오늘 하루도 누군가의 한마디에 기분이 완전히 망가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지나가던 사람의 무례한 행동에 온종일 속이 끓어오르거나 직장 상사의 짧은 문자 한 통에 밤잠을 설쳐본 적이 있을 겁니다. 현대인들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런 감정적 충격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과학자들이 발견한 이 비밀을 알게 되면 앞으로 그 어떤 사람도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뇌 과학자들이 수십 년간 연구한 끝에 밝혀낸 충격적인 진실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분노나 스트레스는 생리적으로 정확히 90초 동안만 지속된다는 거죠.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혈류에 분비되어 우리 몸을 돌아다니다가 완전히 분해되는 시간이 바로 90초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때로는 몇 시간, 심지어 며칠 동안이나 화를 품고 살아갈까요? 문제는 우리가 그 90초 이후에도 계속해서 그 상황을 머릿속으로 재생시키기 때문입니다. 마치 토스터기에서 연기가 나는데 계속해서 빵을 구워대니까 화재 경보기가 멈추지 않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누군가가 교통체증에서 여러분을 끼어들게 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처음 90초 동안은 자연스러운 생리 반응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정말 예의 없는 놈이야. 요즘 사람들은 다 이런 식이야 라는 생각을 계속하죠. 이 90초 법칙을 이해하게 되면 여러분에게는 선택권이 생깁니다. 그 화학적 반응이 자연스럽게 가라앉도록 놔둘 수도 있고 아니면 계속해서 분노의 불씨에 기름을 부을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는 항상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특별한 슈퍼맨이어서가 아니라 단지 이 과학적 원리를 본능적으로 터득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버튼의 진실에 대한 이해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그 사람이 내 성질을 건드렸어 라고 말하곤 합니다. 마치 자신이 리모컨이고 다른 사람이 버튼을 누르는 것처럼 표현하죠. 하지만 이것은 완전한 착각입니다. 여러분이 허락하지 않으면 아무도 여러분의 버튼을 누를 수 없거든요. 그 버튼들은 실제로는 과거에 상처받은 경험이나 가치관의 충돌에서 비롯된 것들이에요. 동료가 늘 하는 그 비꼬는 말투가 여러분을 자동으로 기분 나쁘게 만든다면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이게 진짜 나에게 무엇을 떠올리게 하는 걸까? 라고 말이에요. 어쩌면 어린 시절 늘 비판적이었던 부모님의 모습이 오버랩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인식하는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리모컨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 상태를 직접 조작하는 운영자가 되는 거죠. 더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분노라고 부르는 감정 대부분이 실제로는 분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노는 감정계의 경비원 같은 존재예요. 상처, 두려움, 수치심 같은 취약한 감정들을 보호하기 위해 앞장서서 나오는 거죠.
누군가가 여러분을 비판했을 때 화가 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내 가치를 알아보지 못해서 슬픈 감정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분노가 취약함보다 더 안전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대변인 역할을 자처한 것일 뿐이죠. 연인이 기념일을 깜빡했을 때를 생각해보세요. 겉으로는 분노가 치솟지만 그 밑바닥에는 나는 그 사람에게 중요한 존재가 아닌 걸까라는 상처가 자리 잡고 있어요. 분노로 표현하는 대신 그 근본적인 상처를 다룰 때 진정한 관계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잊혀진 것 같아서 상처받았어 라고 말하는 것과 네가 왜 그랬는지 이해할 수 없어 라고 소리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져오거든요. 최근에 가장 크게 화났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 분노 밑에는 어떤 연약한 마음이 숨어 있었을까요? 그 감정을 찾아내서 표현할 때 진짜 치유가 시작됩니다. 모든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아주 작은 공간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공간 안에 여러분의 자유가 들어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공간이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살아갑니다. 홀로코스트 생존자이자 심리학자인 빅터 프랭클이 나치 수용소라는 극한 상황에서 발견한 진리입니다. 아무리 끔찍한 일이 벌어져도 인간에게는 항상 반응 방식을 선택할 자유가 남아있다는 것이죠. 자극이 들어왔을 때 여러분의 몸은 순식간에 화학물질로 가득 차게 됩니다. 하지만 반응하기 직전에 아주 작은 찰나의 순간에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누군가가 수동 공격적인 이메일을 보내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첫 번째 충동은 즉시 맞받아치는 것이겠죠. 하지만 전송 버튼을 누르기 직전에 이렇게 자문해 보세요. 내일 아침에 다시 봤을 때 자랑스러울 답변은 무엇일까? 이 질문이 바로 여러분의 선택 지점을 활성화시키는 마법의 열쇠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짜 감정적 슈퍼파워예요. 상황에 끌려다니는 핀볼공이 아니라 게임을 조종하는 플레이어가 되는 것과의 차이점이죠. 자신의 감정을 날씨처럼 관찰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매번 감정적 폭풍에 휘말리는 대신 기상 패턴을 지켜보는 기상 관측자가 되는 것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관찰하는 자아의 힘이에요. 감정에 완전히 사로잡히지 않으면서도 그 감정을 충분히 경험할 수 있게 해주는 내면의 능력이죠. 분노가 치솟는 것을 느끼고 심장박동이 빨라지는 것을 인식하지만 그 감정이 되어버리지는 않는 것입니다. 이 관찰하는 자아는 항상 평온하고 현재에 머물러 있습니다. 저 사람은 완전히 바보야 라고 생각하는 대신 지금 저 사람을 바보라고 생각하는 내가 있구나 라고 관찰하는 거죠.
10대 자녀가 여러분에게 눈을 굴렸을 때 즉시 방어적으로 나서기보다는 관찰자 모드를 켜보세요. 아, 지금 내 안에서 자극받는 감정이 올라오는구나. 이제 여러분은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감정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문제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는 관점을 완전히 뒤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그들을 여러분 인생의 걸림돌로 여기는 대신 감정적 체력을 기르는 개인 트레이너로 생각해보는 거죠. 여러분 삶에 등장하는 모든 어려운 사람들은 여러분이 성장해야 할 지점을 정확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 까탈스러운 상사는 여러분의 인내심 근육을 단련시키고 있고 수동 공격적인 이웃은 여러분의 경계 설정 기술을 개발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세세한 것까지 간섭하는 상사가 오늘도 15번째 이메일을 보내왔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것을 개인적인 괴롭힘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압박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연습을 할 수 있는 기회구나 라고 여겨보는 겁니다. 갑자기 그것은 개인적인 공격이 아니라 정신력 강화 훈련이 되어버리죠. 여러분은 호기심을 가지고 반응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내게 어떤 능력이 더 필요할까? 경계라는 것은 사람들을 차단하는 높은 벽이 아닙니다. 오히려 문이 달린 울타리에 가까워요. 여러분이 문지기가 되어서 무엇을 들여보내고 무엇을 막을지 결정하는 것이죠. 요새가 되지 않고도 자신의 에너지를 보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건강한 경계는 우리 몸의 피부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좋은 것은 안으로 들어오게 하고 해로운 것은 밖으로 내보내죠. 화가 난 기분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저에게 소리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마음이 진정되면 다시 이야기할까요? 이것은 냉정하지도 무례하지도 않습니다. 단호한 것이죠. 항상 불평만 늘어놓으면서 해결책은 원하지 않는 친구가 있다고 해봅시다. 좌절감을 느끼는 대신 경계를 설정해보는 겁니다. 당신이 걱정되긴 하지만 해결 방안을 함께 고민하지 않는 한 이 주제로는 5분 정도만 들어줄 수 있어요. 전략적 철수와 단순한 도피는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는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어주고 다른 하나는 약하게 만들어버리죠. 때로는 자극적인 상황에서 일시적으로 물러나는 것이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신경계가 재정비될 시간을 주고 전두엽이 다시 정상 작동할 수 있도록 여유를 주는 거거든요. 이 대화를 잠시 멈춰야 할 것 같아요. 반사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신중하게 대답하고 싶거든요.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날 배우자가 민감한 주제를 꺼낸다고 생각해보세요. 문을 쾅 닫거나 화를 내는 대신 이렇게 말해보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나에게 정말 중요해요. 하지만 지금은 제대로 집중할 수 없는 상태예요. 여러분의 감정적 지뢰밭이 어디에 있는지 파악하고 계신가요? 눈을 가리고 지뢰밭을 걸어다니지는 않잖아요. 그렇다면 왜 자신의 감정적 폭발 지점들을 모른 채로 인간관계를 헤쳐나가려고 하는 걸까요?
감정적 폭발은 무작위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분명한 패턴이 있어요. 비판적이었던 부모님을 떠올리게 하는 사람들, 과거 거절당했던 경험과 비슷한 상황들, 옛 상처를 건드리는 특정한 말들이 있죠. 이런 패턴들을 그려놓으면 더 이상 자신의 반응에 당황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아, 이 사람의 말투가 내 판단력을 전혀 믿어주지 않았던 전 상사를 생각나게 하는구나. 그러니까 방어적인 감정이 드는 게 당연하지. 일주일 동안 간단한 감정 일기를 써보세요. 언제 감정이 격해졌는지, 누가 관련되어 있었는지, 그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을 했거나 무슨 말을 했는지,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떠올리게 했는지 기록해보는 겁니다. 패턴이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나는 주로 참을성 없는 권위자들에게 짜증을 낸다거나 비꼬는 말투는 항상 나를 위축시킨다 하는 식으로 말이죠. 자신의 감정 폭발 지점을 알게 되면 미리 대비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적 짐을 떠안지 않으면서도 그들을 진심으로 걱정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드라마 속으로 빨려 들어가지 않으면서도 사랑을 표현할 수 있어요. 공감적 거리두기란 마음은 열어두된 감정적 경계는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을 흡수하지 않고도 그 고통을 목격할 수 있는 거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걸 알고 있고 정말 걱정돼요. 제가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도 당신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마치 인명구조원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구명조끼를 던져주되 함께 뛰어들어서 같이 익사하지는 않는 거죠. 힘든 이혼 과정을 겪고 있는 친구가 매일 전화해서 하소연을 쏟아낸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들의 분노와 고통을 고스란히 흡수하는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당신을 응원하고 싶어요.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진지한 대화 시간을 갖고 다른 날들에는 함께 긍정적인 활동에 집중해보면 어떨까요? 현실을 경험하는 게 아니라 현실에 대한 이야기를 경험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야기를 바꾸면 감정적 경험이 통째로 바뀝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을 자극할 때마다 머릿속에서는 스토리가 만들어져요. 저 사람이 나를 무시했어. 나를 통제하려고 하는군. 같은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이것들은 해석일 뿐 사실이 아닙니다. 날카로운 말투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신호라면 여러분을 싫어한다는 증거가 아니라면 어떨까요? 스스로에게 들려주는 이야기가 여러분의 감정적 경험을 결정합니다. 상사가 짧은 피드백 이메일을 보냈다고 해봅시다. 내 일을 못마땅해 하고 나를 해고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첫 번째 스토리는 불안과 방어심을 불러일으키겠죠. 하지만 바빠서 간단히 쓴 거고 내가 빨리 개선되기를 바라는 마음이겠구나 라는 두 번째 스토리는 호기심과 고마움을 만들어냅니다. 같은 이메일, 다른 해석, 완전히 다른 감정적 결과죠. 최근에 감정적으로 충격받았던 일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 스스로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었나요? 실제 사실에 대한 정보 없이도 다른 어떤 이야기가 가능할까요?
지식만으로는 그냥 재미있는 정보에 불과합니다. 이런 통찰들을 새로운 자동 반응으로 바꿔놓는 것, 그것이 진짜 변화가 일상이 되는 지점이에요. 완벽함보다는 꾸준한 연습을 통해 내재화가 이루어집니다. 한 주 동안 한 가지 기법에만 집중해보세요. 누군가가 여러분을 자극할 때 90초 법칙을 기억하거나 좋은 반응을 선택할 수 있는 지점을 찾아보는 거죠. 새로운 선택을 할 때마다 뇌가 조금씩 재배선됩니다. 다음 주에는 단 하나의 기법만 골라보세요. 관찰하는 자아일 수도 있고요. 자극을 받을 때마다 지금 감정이 올라오는 걸 느끼고 있구나 라고 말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게 전부예요. 두 번째 주가 되면 이런 과정이 자동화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작고 지속적인 변화들이 시간이 흘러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아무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은 태생적으로 다른 게 아닙니다. 단지 이런 기법들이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연습했을 뿐이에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감정 조절의 달인들. 이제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문제 있는 사람들이 더 이상 여러분의 내면 평화를 좌우할 힘을 갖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 될까요? 바로 그 모습이 지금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90초 법칙부터 시작해서 관찰하는 자아까지. 이제 여러분은 감정적 자유를 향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손에 넣으셨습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한 달 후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 누구도 흔들 수 없는 내면의 평화를 찾은 여러분의 모습을 기대해 봅시다.